지금 어디일까요? 안녕하세요. 부산에 살다입니다. 저는 지금 멋진 바다가 앞에 있는 오션시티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사전 점검을 얼마 전에 했었죠. 그 이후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고 이렇게 하고 계신데요. 오션시티 사전 점검 행사를 하면서 내부가 공개되면서 정말 많은 어떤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사전 점검 행사할 때 단지를 그리고 세대를 잘 해놓은 단지가 제 기억에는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최근 분위기도 어떤지 이런 거 좀 얘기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전 점검 행사를 하고 나서 이제 단지가 오픈되고 나니까 단지랑 그리고 뭐 커뮤니티 이런 것들이 오픈되고 나서 의외로 요 라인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하는 라인들도 손님분들이 찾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뭐 직방 뭐 3D view라든지 이런 것들로 view만 보다가 실제 눈으로 보고 그리고 사진을 보고 하니까 아, 요런 view도 괜찮네 하고 이제 그런 라인들도 손님들이 많이 찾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전히 지금 제가 서 있는 이런 view가 나오는 라인들의 물건들은 적당한 프리미엄을 줘야 매수할 수 있다는 점은 그대로이고요. 오션시티가 여전히 세대수가 많이 있고 아직까지는 매매 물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어떤 실거주의 어떤 의미를 두고 아파트를 보시는 분이라면 오션시티를 진짜 한번 더 체크를 꼭 해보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전 점검 때도 와서 주변을 좀 변화된 걸 봤는데요. 제가 오늘 와서도 보니까 주변에도 많은 신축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주변으로 뭐 개인 카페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선관위 또는 국가 어떤 기관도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신현초가 지금 많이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 우리 오션시티에 오시는 자녀들이 빨리 학교 통학을 할 수 있도록 신현초도 많이 잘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이 정말 많이 바뀌고 있으니까 옛날 모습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꼭 임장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아파트와 안 좋은 아파트의 기준을 어떻게 보면 될까요? 제가 생각하는 그 기준은 여러 가지 요건을 같이 봐야지 단순히 이 아파트는 좋다, 이 아파트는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거든요. 우리가 서울에 있는 비싼 아파트도 좋아 보이죠? 좋죠. 근데 그게 뭐 예를 들어 30억이 아니고 100억이면 좋을까요? 네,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을 봐야 되고, 제가 오션시티를 제 손님분들께 많이 소개하고 계약을 했던 이유가 금액적인 면이 진짜 아직까지도 정말 메리트가 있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왜 메리트가 있냐면 오션시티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분들이 일부 조금 많이 들어온 단지거든요. 그러한 분들이 있다 보니까 매도의 물건도 조금 있고 그런 어떤 매도의 어떤 공급이 있다 보니 매수 입장에서 어떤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런 면에서는 여전히 아직까지도 조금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단순히 내가 뭐 고를 수 있어서 좋냐 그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오션시티를 손님분께 추천했던 이유는 옆에 대연동에 DIL이라는 아파트가 정말 바로 인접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런 아파트 리딩 단지가 들어오면 그 아파트가 시세를 견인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갭을 따라갈 수는 뭐 힘들 수는 있겠으나 그 갭을 유지를 하고요. 금액 차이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 때문에 오션시티가 지금보다는 2년 뒤, 3년 뒤 좋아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손님분들께 추천을 많이 했습니다. 뭐 오션시티가 최근에 여러 커뮤니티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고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곳이 사실 좋은 아파트고요. 아예 언급조차 되지 않는 아파트들이 조금 이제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저는 오션시티는 좋은 아파트고 현재 좋은 아파트로 볼 수 있는 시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오션시티에 관심이 있다. 나는 이제 내년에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고, 뭐 아니면 어떤 이제 내 집을 있지만 이걸 처분하고 좀 새로운 곳으로 가고 싶다. 뭐 그리고 내년에 결혼 예정이 있다. 이런 분들은 부산에서 정말 최근 한 두 달, 석 달 사이에 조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기축 아파트 추천한 매물들이 저는 여러 지역을 하다 보니까 매물이 많지는 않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션시티를 오늘 한 번 더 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내년 초에 특히 내 집 마련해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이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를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